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주의 말씀을 따르면 준비된 복을 만난다. 오늘 본문을 죄의 창으로 보면 주를 부인하는 자에게 임하는 화가 삶에 어떤 의미를 주는지가 보입니다. 죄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십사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저녁을 드신 다음 날은 무교절의 첫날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유월절과 무교절의 날짜는 율법과 달랐습니다. 율법에는 첫째 달 열나흔 날 저녁에 유월절을 지키고 열닷셋 날부터 이레 동안은 무교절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저녁부터가 절기의 시작인 것은 유대인의 하루가 저녁 여섯 시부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는 사람들이 무교절부터 지켰습니다. 무교절 첫날은 유월절 양을 잡는 날이었고 그 다음날 저녁 여섯 시에 유월절이 시작되면 준비된 어린 양을 함께 먹었습니다. 예수님은 유월절이 시작되기 세 시간 전 곧 오후 세 시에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셨습니다. 그러하니 무교절 첫날로부터 예수님이 운명하시기까지는 대략 스물네 시간이 남아있는 셈입니다. 무교절 첫날에 유대인들이 하는 대로 하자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할 일은 유월절 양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예수님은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유월절 음식 먹을 객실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실 때 제자들을 보내시어 나귀 새끼를 데려오도록 하셨는데 이번에도 그때처럼 예지력을 사용하시어 제자들이 할 일을 지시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이번에도 예수님의 지시대로 믿음으로 성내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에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매우 이례적인 경우를 만났습니다. 그것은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남자를 만난 것입니다. 보통 물동이는 여자 하인이 날랐는데 남자가 그리하고 있었기에 제자들은 쉽게 그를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지시대로 그를 따라갔고 그 사람의 집주인에게 이르기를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집주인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준비된 큰 다락방을 제자들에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지시에는 중요한 요소가 빠졌는데 그것은 유월절 양입니다. 예수님은 객실은 준비하게 하셔놓고 유월절 양은 어떻게 준비하라는 지시를 하시지 않았습니다. 무교절 첫날이 유월절 양 잡는 날인 것을 생각하면 이것은 매우 이상한 일입니다. 예수님이 객실만 준비하게 하시고 어린 양은 언급하시지 않은 것을 제자들이 조금만 깊이 생각해 보았다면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했던 그 질문을 던졌을 것입니다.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그러나 제자들은 묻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객실과 유월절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이날은 어린 양을 먹는 날이 아니기에 그들이 차려놓은 유월절 음식은 무교절에 먹는 무교병과 포도주 음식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유월절 양이시기에 어린 양을 준비하도록 지시하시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무교절과 유월절을 배경으로 희생되신 것이 유월절 어린 양의 죽음이라고 명확하게 알려주었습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삶에 준비된 것을 만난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예수님은 무교절 첫날이 저물 때 열두를 데리시고 예루살렘 성내에 준비된 큰 다락방으로 가셨습니다. 다 앉아서 먹을 때 예수님은 제자들이 근심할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혁명이 코앞인데 예수님이 배신자를 예고하셨으니 제자들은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배신자를 매우 일반화하시어 그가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모두가 음식을 가운데 두고 예수님과 함께 그릇에 손을 넣었기에 그가 누구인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그 사람이 지금껏 인생을 산 의미가 아무것도 없는 화를 당할 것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생길을 정해놓으셨고 그 길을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기에 사람이 그 길을 벗어나서 화를 당하는 것은 자기 책임입니다. 아담의 때부터 인생에 임하는 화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멸시한 결과입니다. 화와 복이 지존자의 입으로부터 나오지 아니하느냐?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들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주님, 주가 지시하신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따르면 주가 작정하신 일을 만나고 복을 누립니다. 주의 말씀이 복의 근원이오니 더욱더 주의 말씀의 의미를 깊이 새기며 주께 묻기도 하고 답하기도 하며 말씀을 깨달아 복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